가야권역 출토 유물 팔. 보물 제이천십팔 호 고령 지산동 삼십이 호분 출토 금동관. 천구백칠십팔 년 고령 지산동 삼십이 호분에서 출토된 유물이다. 발굴 경위와 출토지가 확실하고 함께 출토된 유물에 의해 오 세기 대가야 시대에 제작된 사실이 확인되었다. 얇은 동판을 두드려 판을 만들고 그 위에 도금한 것으로 삼국시대의 일반적인 금동관 형태인 출자 형식에서 벗어나 중앙의 널쩍한 판 위에 X자형의 문양을 점선으로 교차해 새긴 매우 독특한 양식을 보여준다. 가야 시대 금동관은 출토된 사례가 매우 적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희소 가치가 탁월하며 특히 현대적 감각을 보여주는 단순하고도 세련된 문양으로 인해 신라와 백제의 관모에 비해 고유성이 강해 오 세기에서 육 세기 대가야의 관모공예를 대표하는 작품으로 보물로서 지정 가치가 충분하다.
허튼 소리, 그놈 유튜브 유식티비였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